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로비에서는 전적에서 이렇게 무기 마스터리와 생존 마스터리를 볼 수 있는데요. 배틀그라운드 개발자가 무기 마스터리를 개편한다고 개발 일지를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개발 일지에 엄청난 내용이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무기 마스터리 개편 개발 일지 함께 보시죠. 배틀그라운드 무기 마스터리 개편 안내 개발 일지입니다. 배틀그라운드의 성장형 시스템 중 생존 마스터리 및 무기 마스터리가 있는데 마스터리 시스템을 출시하고 그동안 방치해놨거든요. 업데이트 한번 하고 그동안 추가 업데이트가 없었다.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쉬웠는데 이번에 드디어 무기 마스터리가 개편될 예정입니다. 무기 마스터리가 개편되면서 여러분이 기대하는 업데이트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될 예정인 사항 한번 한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기 마스터리에 대한 최고 레벨입니다. 원래 최고 레벨은 백 레벨까지였죠. 그런데 앞으로 레벨 백을 달성할 때마다 전문가 등급, 그러니까 승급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전문가 등급이 올라갈 때마다 보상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경험치 획득 기준도 달라지는데요. 제압과 제압 거리, 제압이 아닌 킬로 변경된다. 이렇게 안내되었습니다. 레벨업 보상도 볼 수 있는데요. 무기 오 레벨당 웨폰 참 한 개가 지급됐는데 앞으로는 무기 레벨업 보상이 아니라 전문가 등급을 올릴 때마다 무기 마스터리 레벨 보상이 주어지므로 무기 네임플레이트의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무기 네임플레이트가 뭐예요? 킬 메시지, 플레이어의 전문가 등급을 나타내는 무기 네임플레이트가 킬 메시지에 나타나는 무기 이름 뒤에 표시됩니다. 전문가 등급을 올려 더욱 멋진 무기 네임플레이트로 킬 메시지에 나타나는 무기 이름을 장식해보세요. 아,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 레벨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만약에 전문가 등급을 브론즈, 실버, 골드 이런 명칭으로 칭하자면 브론즈 무기 네임플레이트, 그러니까 브론즈 무기 킬피드, 실버 무기 킬피드, 골드 무기 킬피드 이렇게 변경될 것 같아요. 무기 마스터리를 통해 얻은 킬피드 스킨도 성장할 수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킬피드가 아직도 뭔지 모르시는 분, 킬피드 완전 화려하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이걸 말하는 건데 이게 과금 유저들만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laughs> 저도 못 얻었어요 아직. 도면이 안 나와. 한 백만 원 정도 질러야 된다고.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일반 유저도 무기 마스터리 시스템을 통해서 킬피드 스킨을 획득할 수 있다. 플레이를 많이 할수록 킬피드 스킨도 성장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괜찮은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과금을 하지 않아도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꾸준히 플레이함으로써 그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참도 바뀌는데요. 무기 참 같은 경우에는 원래 무기별로 참이 제공됐는데 이제 앞으로는 플레이어 기준으로 참이 제공됩니다. 그러니까 공용 참으로 바뀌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육십 레벨이야 하면은 뭐 석궁을 안 쓰더라도 석궁에 육십 레벨 무기 참을 낄 수 있는 거예요. 플레이어가 보유한 참을 장착하고자 하는 어떤 무기에라도 착용 가능하며 업데이트 이후에는 최고 레벨의 무기를 기준으로 소급 지급됩니다. 참은 더 이상 보상으로 지급되지 않지만 상점에서 구매 가능하도록 하는 방향으로 고민 중입니다. 이제 참을 무기 마스터리에서 레벨업하지 않아도 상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지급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참에 대해서는 아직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내용을 보면 아직 성장형 시스템에 대한 개발은 진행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필요할 것 같고요. 칠월 업데이트쯤에 개편될 예정이라고 해요. 근데 무기 마스터리 전적 사실 뭐 크게 관심은 없고 우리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건 킬 메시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킬피드 스킨을 제공한다. 자세한 내용은 뭐 아직까지는 개발 일지만 공개된 거라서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칠월이면 한참 남았어요. 무기 마스터리 시스템이 개편되면서 킬피드 스킨을 받을 수 있고 무기 참도 다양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인게임 영역 외에도 아웃게임에서 이런 보상 제도가 앞으로도 계속 추가된다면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할 때 더욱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기 마스터리 시스템 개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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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